기원 후 백이십 년 로마 제국은 절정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최강 부대였던 제국군단은 어느 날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영국 북부 안개 자욱한 숲, 제국군단은 토착민족을 진압하기 위해 행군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후 어떤 기록에도 그들의 흔적은 남지 않았습니다. 병사 수천 명이 마치 유령처럼 증발해버린 겁니다. 역사가들은 말합니다. 켈트족의 매복에 당했다. 황제가 일부러 모든 흔적을 지웠다. 혹은 그들은 지금도 어딘가를 걷고 있다. 소설처럼 들리시나요? 사라진 군단의 마지막 흔적은 그저 몇 줄의 문장, 그리고 부서진 방패 하나뿐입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제국군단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전멸한 걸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모르는 어둠 속 어딘가를 걷고 있는 걸까요?